어, 계속.
아.
아,
<laughs> 아, 딱 맞았는데, 아.
끝났네.
아니야, 시안이가 좀 빨랐어.
아, 그래?
아, 나 빨랐어?
산옥이다.
이게 바꿨구나. 아, 똑같네?
야, 핫한디?
뭔 말이냐, 하나.
와, 애들 많은데?
다섯 마리?
어, 저기,
정보, 정보. 아니, 짤로 갈래, 짤로 가자, 짤로.
아,
어,
어디 짤? 왼쪽?
짤, 짤, 옆짤, 옆짤. 왼쪽 짤.
나 여기 갈게.
백방 절로 가려니까 난 절로 가야겠다.
와, 야. 세 명 뺐다.
한 명 가는데?
아, 우리 또,
두 명 가.
<laughs> 두 명이야?
세 명, 세 명 갔어.
두 명 들어가.
세 명 갔어.
세 명이야?
어, 나, 씨. 아, 나 솔바닥이 싫은데. 어, 배럴이 안 나와.
어. 우리 앞에 보급.
알파카 보고 있네.
이거 먹는 애들 따먹자.
어, 뭐, 뭐라고?
야, 삼백.
<laughs>
다,
<laughs> 말이,
다, 다, 단어,
<laughs>
말이 좀 이상하다.
다, 단어 선택 제대로 좀.
어,
아, 다, 다 따먹자.
어, 누나.
<laughs> 아, 제발
<laughs>
부드러운데?
단어 선택 좀.
오, 어, 동생이 그거 뭘 배우고, 그래서 내가 변태됐잖아.
미스터 츄.
나, 나.
와, 집에, 집에 사람 있다.
어, 집안에 있다.
어, 제발, 제발. 아, 살려주세요. 나 오살. 연막 하나 까주면 살 수 있어.
나 연막 없어.
그냥 와도 살 수 있어. 이 집에 있어.
나 총, 나 두 마리 봤거든?
아, 한 마리 아까 내가 기절시켰는데 살렸을 것 같은데.
이나 집, 아, 씨, 됐다, 씨.
시안아, 같이 가. 같이 천천히.
여기 집에 아직 있다.
그 집은 니네들이 봐줘야 돼. 여기는 잡았어.
뒤에?
어, 아까 너가 죽였던 애.
저기 다리 쪽. 우우우.
이, 이 해우소 뒤.
오, 씨, 엠피다.
그 이쪽으로, 이 왼쪽으로 돌아야 될 것 같은데?
기절.
이쪽으로 올 수 있어?
어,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
자기장 온다. 이쪽으로 사 번 핑으로 그냥 꽂아야 될 것 같아.
나 포탑 좀 서줘.
포탑이 뭐야?
멀리서 쏴준다고.
와, 나 자기장 못 들어가건데?
아, 다 뗐다.
나 킬 들어왔다.
내가 우선은 길 있는지 뭐냐 자리 좀 잡아.
백오 방향 총 사운드. 일 번 핑 쪽. 저기 언덕 위에 있다.
<gasps>
아, 나 봤어. 나 봤다.
야, 시안이 형이 쏘는 거야? 누가 딴 애가 쏘는 거야?
나 쏜 적 없는데?
이쪽에.
아, 나 봤다.
여기 바로 언덕 위 조심해.
나 봤다. 나 봤다. 나 봤다. 나 봤다. 어, 왜 안 누워?
누나는 뭔데? 누나는 왼쪽 뭔데?
나, 내 핑에 돌에 사람 있어.
우리 왼쪽 못 닦아, 누나? 아, 닦아도 좋대구나, 어차피.
우리 차라리 오른쪽 닦아야 될 것 같아.
나 오른쪽 닦아야 되구나.
오른쪽 아마 한 명일 것 같아.
미나, 그 앞에 바로.
여기.
사고.
오, 나 샷발 뭐야? 여기 집 뒤쪽에 있었다.
일단 죽은 거야, 죽은 거, 죽은 거! 아이고.
아, 그래? 아, 어시 먹을라 했는데.
야, 연막에 사람 있다.
확인.
야, 야, 너무 다 찢어졌다. 야, 좀 붙어라. 좀 붙어있자.
나 왼쪽으로 살짝 돌게.
어, 예. 누나, 나 오른쪽. 누나, 오, 그, 누나, 규준아, 그, 그, 앞에 연막에 사람 있다.
여기 사운드.
어. 아, 진짜 없어.
내 집 사운드.
어, 에미사고가 누구? 에미사고가 뭘 죽였는데? 야, 버팔 조심해, 그쪽에. 미나, 그쪽에 에, 에미사고 조심.
확인.
나 같이 들어갈게, 민이랑.
여기 발에 앞에 있다.
이거 왼쪽 집으로 뛰자.
나이스.
얘 기절돼 있던 거야.
돼.
야, 저기 앞에 보고 있다. 보. 야, 위에 있다.
뭐야? 왜, 왜, 왜.
위에 있다. 위에 있다.
나이스.
컷. 와, 씨.
보 위에 있어.
예.
보고 위에 있지. 야, 니 보여. 어.
보인다고 내가?
저 위에 있다고. 저 집에.
그래, 집은 나 안 보이는데? 나도 집이 안 보이고. 근데 이쪽 위에서 소리가 아까 사운드 났었거든?
있다니까, 위에.
아, 나 봤다.
여기 단차 쓰면서 오, 오면 돼요.
오!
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어, 아이고야.
너 못 살려, 못 살려, 못 살려.
와, 저 바로 위에 있다. 어. 바로 위에 있다.
아, 우리
연막 있는 사람. 연막
나 연막
어,
나
하나.
오른쪽 까봐.
세 개.
미나 그쪽, 그, 미나 그쪽에 있어.
야, 연막 위에 좀 까봐.
네가 보고 있는 방향.
하나, 하나 버렸어.
저 앞에 보이지?
뭐야.
어, 뭐야?
아, 확인.
아, 쏜다.
아씨, 아무것도 못하네.
한 마리 같은데? 붙을래, 그냥?
자기장 들어와야 돼.
내가 본 건 한 마리였어.
여기도 있어.
누나 왼쪽, 왼쪽, 왼쪽.
나이스, 딸피. 와.
거기, 거기 다? 끝?
와, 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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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.
아니야, 아니야. 기절이야.
아니야, 기절, 기절.
확인, 확인.
잡아.
어시 먹을 사람 없어? 어시 먹을 사람 먹어.
얘, 나, 나 얘 죽일게.
나이스.
나, 대가, 대가리, 대가리, 아니, 대가리 없잖아.
언덕 위쪽 오십 방향.
위에 있죠. 확인.
아씨, 옆에 연막 있니?
여기 집도 조심해야 돼.
이 집 쪽에 있었어.
어, 집 있어. 총 세 명, 여섯 명.
야, 야, 위에 있다, 위에. 보이지? 미나. 아, 씨.
나이스.
아씨, 떨어진 거 봤어? <laughs> 기절이야, 근데.
확인. 어, 어시 먹고 싶은데 내려가서 못 먹는다.
어, 봤어, 금방?
여기 밑에 있어.
확인.
오케이, 확인.
뭐야?
왼쪽 언덕에 올라오는 애 있다.
확인. 그거 봐줘.
확인.
세 명 남, 세 명.
한 마리 더 있다. 여기 밑에, 미나.
앞에. 집 안에. 개피, 개피. 문싸, 문싸.
밑에.
두 마리.
이쪽 다 컷.
일단 나. 밑, 밑에 한 마리 기절시켰어. 왼쪽, 왼쪽 봐.
어, 확인.
그럼 한 마리 남았다.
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
백십 방향 봐. 백십 방향 봐. 확인했어, 확인했어.
확인.
한 마리 남았네.
밑에 있어, 밑에, 밑에 나무 있어. 나 왼쪽 가 벌릴게, 미나.
확인.
어디지?
어디 쪽이야?
그 나무인가?
어, 여기 있다.
저기 있네.
나이스!
나이스!
나이스. 와.
치킨 먹었다요. 치킨 먹었다요.
와, 이거 진짜 그래. 냈다.
아!
누나 잘했다, 진짜. 와, 내, 어디였다.
야, 나는?
이거 냈다, 냈다, 냈다. 세 시간 아니다, 네 시간 있다. 되나? 와, 이거 누나, 그, 아까, 그, 누나 집 먹어서 존나 지렸다. 와.
왜 난 안 살려줬어?
그렇지. 나 서포 잘한다니까.
어.
왜 난 안 살려주냐고.
<laughs>
또 누가, 또 자꾸 따라가가지고 죽어버리고. 아, 똥을 안 갖고 우리 바로 옆에 있었구나. 아니야, 니가, 니가 운이 안 좋았어.
약간.
Coming like a Hellcat.